안녕하세요. 행복한 여행가입니다. 예, 지금부터 어머니랑 그 여기가 어, 어디지? 잠깐만요. 어. 카라 카라코이? 엄마 카라코이 맞나요? 그, 그 있어요. 그 다리 끝에 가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트램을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트램 어디로 가야 되지? 술 술타나 아무튼 일로 갈 거예요. 지나가면서 보는데 좀 고대 유적 같아. 하, 트램 타러 응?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여기다. 아니, 아닌데? D. 여기가 어디서 어디죠? 저기, 저기다, 저기다. 엄마, 저기요. 저거, 저거 타야 되는데. 다음 거 타야겠다. 엄마 걸음걸이 보니까. 다음 거 타야겠어. 아, 아니, 이쪽으로 가는 거야.
저기로 가야 되는 거야?
티켓을 사야 되는데? 티켓을 사야 돼. 어. 아, 여기 있다, 엄마. 엄마, 여기 있어요. 타는 거.
İşleminiz yapılıyor. Sadece kağıt para girişi yapınız.
İstanbul kart.
이스탄불 카드?
İstanbul kart.
Yeah, yeah, by.
O city card, not not tramvay. No bus. İstanbul kart.
Yes. 엄마! 어디 가 계셔? 어디 계셔 계속?
여기 있으라며.
아, 여기 언제 거기 따라와야지.
네가 여기 있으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었지.
Ten travel thirty euros. Better in the card. It's very, very small. Uh, fifty. fifty. Fifty card. Card fifty. Card fifty.
Yeah.
In a ten travel.
وتؤكد بها قلوبنا، وتحقق بها مرادنا، وتزكي بها ذنوبنا، وتفرج بها كربنا،
어, 이것 좀 인터넷 찾아보자.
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وتكشف بها همومنا، وتغفر بها
어.
안 나와 있어?
ذنوبنا، وتنصر بها عدونا،
방법이. 끊는 방법이?
잠깐만.
وتؤكدنا برؤيته ومشاهدته، وتسعدنا بمكالمته ومشافهته، وسلم وبارك على سيدنا محمد وبه نستعين.
이스탄불 이것 좀 처리하고 오자. 어, 나 좀 찍어줘요.
اللهم إنك عفو كريم تحب العفو فاعف عنا. اللهم بارك لنا في رجب وشعبان وبلغنا رمضان، واختم لنا بالإيمان ويسر لنا بالقرآن. İlahi Ya Rabbi yapmış olduğumuz ibadet-i taati kabul eyle. Sana niyazımızda sen bize razı ol.
드디어 간신히 티켓을 끊고 이제 들어왔는데 정말 어려워요.
몰라서 어렵죠.
응. 잠깐만. 저 타고 어디로 갈 거예요?
탁심으로 들어간다.
어?
탁심으로 들어간다.
타심, 탁심.
탁심.
탁심 광장. 무슨 역에서 내리지? 탁심이 어디 있을까? 어, 탁심. 어디서 한번 갈아타야 되는데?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탁심이면? 카, 카바, 카, 카바타스. 여기까지 갈게요, 먼저. 그리고 한번 갈아타야 돼. 근데 이거 one way 같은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무거나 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노선 보면 하나밖에 없어. 여러 군데가 없어. 음, 맞는 것 같아. 여기 무슨 역이지? 어, 맞아. 여기. 술, 술타나메트, 술타나메트. 빨리 이제 잘 도착해서 또 킬게요. 엄청 멀다. 엄청 길어.
안 되겠어. 모자를 사야 돼.
어. 터키 오니까, 어, 좀 하자. 어, 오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사람들이 눈 맞췄을 때 그냥 서로 웃는 게 좋은 것 같아.
탁심 광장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어머니.
확실해?
어.
여기는 어두워지기보다는 이게 낫겠지?
어. 어두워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오길 잘한 것 같아. 좋다. 지금 거의 한 이십 분째 걷고 있는데, 명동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외국에서 이런 느낌 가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여기도 그냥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봐.
어, 들어가 보자. Magnet 이십 리라, 엄마. 이십 리라.
이십 리라면 싼 거냐?
이십 리라면 천삼백 원. 되게 아기자기하고 이쁘다.
어, 이런 거 괜찮다.
어, 탁심이네.
이런 거 하나 살까?
이거 탁심이네, 여기가.
아, 이건 탁심이. 아, 거리가?
음, 어, 괜찮다. 이쁘다.
어, 이거 하나 사자, 이따가.
사.
지금 살까?
어, 지금 사도 되고, 갖고 다니는데 뭐 별로 무거운 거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이게 막 잘 붙는 거야?
잘 붙지가 않아?
잘 붙겠지?
잘 붙을 것 같은데? 어, 엄마. 엄마. 어, 잠깐만. 어, 그거밖에 없어.
Sorry. 야, 이것도 괜찮은데.
그것도 이쁘네.
그치? 이것도 괜찮지?
어. 이거 그, 우리 아까 트램 타고 오는 길에 봤던 그 건물이네.
응. 이건 왠지 붙는 게 시원찮아.
<clears throat> 잘 떨어질 것 같아? 어.
아이고, 여기 밑에 떨어져버렸어.
어, 시원찮네.
그치?
어.
이거는 그래도 좀 붙은 게.
이거는? 어, 어, 이거다.
Hello.
어,
이게 낫지? 이거 이쁘지?
어, 이거 이쁘다.
이거 하나 사자.
어.
야, 이것도 괜찮은가? 근데 색깔이 있는 게 낫지?
어, 이게 뭔가 더 새로워. 응.
Back. Back.
응? 아, no, okay. No, no thanks. Just
아, 백 나.
예. 어. 뺄 필요가 없잖아요.
어.
어.
Thank you.
예, thank you.
음, 어, 여기 맥주 먹고 그런 데인가 보다, 엄마. 너무 이쁘다.
괜찮지?
어떻게 여기 봤어요?
어, 들어가.
어떻게 이런 거 봤대?
뭐, 멸치튀김 같은 거.
음, 이런 식으로 식당이 몰려있는 곳이네.
음.
이쁘다. 지역, 여기 자체가 너무 이쁘다.
이름 바깥으로 나가나 봐.
음, 이래서 나가면 되겠다. 이거 되게 이쁘네, 엄마. 이런, 이런 또 이런 데를 발견하셨죠?
좋지?
그랬샤.
잘 찍었어?
잘 찍었샤. 아, 엄청 잘 찾으시야. 아, 여기 뭘까? 여기 홍합밥이다. 하나 먹어볼까, 엄마 홍합밥? 같이 먹자, 엄마. 어머니 먼저 드셔보세요.
먹어봐.
드셔보세요. 홍합밥 도전.
좀 차가운 걸 줬어?
어때요? 저 찍어주세요.
약간 끝맛에 약간 그 향이 있네.
음, 음, 향신료가 있네.
따뜻한 걸 줬어야지.
짜증이 없어.
난 됐어. 더 이상 안 먹어. 그거 향이 아니니? 그거 향이지?
음, 난 너무 좋아하는 향인데 이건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 맛인 게 저는 정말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게 음, 그건데 이거 고수 말고 아 이거 주, 중국 음식에도 많이 들어가고
고수 맛 아니야? 고수?
어, 이거 그거 있잖아, 엄마. 그 추어탕에 넣는 거 뭐지?
아,
추어탕에 넣는 거.
아, 이게 뭐더라? 이게 그 향인가?
어.
아예 그 향을 안 맡으니까.
뭐, 뭔지 알죠? 추어탕이, 추어탕 그거, 그 맛이에요, 이거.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는데.
근데 저는 이게 이것만 먹을 땐 싫어하는데, 근데 이게 과, 밥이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저는 맛있더라고요. 저는 웬만한 음식은 다 먹으니까 저는 참 좋아하는데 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음, mission one success. 홍합밥 먹기 성공. 저는 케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케밥. 근데 저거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 이름을 못 읽겠거든요. 어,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시켜볼게요.
Tavuk yapar mısın abi?
어, 치킨 one.
One. Which one? This one.
Raw. Okay. How much?
Fifty.
fifteen?
Take away.
Take away.
Plastic bag.
아, 오케이. Eating.
Bir tane bir tavuk Japon tavuk.
주문했습니다. Thank you. 아, 일본어 할 뻔했어. 실수.
응?
실수로 일본어 할 뻔했어.
일본어 할 뻔했다고?
어.
뭐 일본어도 못하면서 일본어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할 뻔했다니까? 이거 드셔보시오. 가격은 오천 원 정도? 어때요?
괜찮아.
괜찮아요?
응.
어때요?
괜찮아. 아우, 짜다.
음. 그 한국에서 먹었던 그거랑 달라요. 한국에서 먹었던 뭔가 촉촉하고 그래도 음료수도 먹고 했는데 엄청 짜요, 확실하게.
어, 엄청 짜.
음, 엄청 짜고 진짜 짜요. 근데 맛있어요.
아우, 진짜 너무 짜.
이거를 팜으로써 음료수를 한, 한 잔을 더 팔려는 그런 상술이 있는 것 같기도 해, 이게. 그 정도로 짜.
아우, 짜. 너무 짜다.
그러니까 베이컨 먹는 느낌?
아우.
그만큼 짜, 진짜 베이컨만큼 짜.
짜, 짜.
산토니오.
그 saint가 들어가잖아. 성당이잖아. Saint. 성당이란 뜻 아니야?
써볼까?
응, saint 쳐봐요.
뭘, 뭘로 눌러야 되지? 카메라?
음.
교회.
교회, 성당이야.
세인트 안토니우스.
어. 교회, 교회.
한번 들어가 볼까?
음. 교회는 church잖아. 교회는 저런 그림이 없어, 엄마. 있나? 본 것 같기도 하다. 교회예요, 성당이에요? 교회 같기도 하고.
교회라고 써있어.
아니다. 저거 교황님 사진 아니야? 동상?
응? 동, 동상을 다 세워?
교황, 저기요.
얘네는 지금 십자가가 있잖아.
음, 십자가 맨 위에.
십자가가 있니? 십자가가 있으면은 저기가 아니야.
어. 성당이 아니야?
아니, 아니. 저기, 이슬람은 아니야.
음. 우리 오늘 주일인데 교회구나.
성당이거나, 근데 저기가 저 마리아인 것 같아. 성당인 것 같아.
성당인 것 같아. 음. 음. 음? 촬영 된다.
카메라 안 된다고?
어, 촬영 안 된다.
카메라 촬영 안 된다고?
음, 촬영 안 돼요.
아니, 이거는 지금 동그라미잖아.
이거 씨씨티비.
아, 씨씨티비가 있다고?
음, 촬영 안 된대. 이제 성당을 보고 나왔고, 저희는 이제 거기 다리, 무슨 다리죠? 아, 아무튼 그 다리를 보러 갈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
예, 이따가 어느 다리인지.
어. 어, 갈라타타.
갈라타파,
에밀류에서 그 무슨 다리였지?
갈, 갈라타, 아무튼 거기 가면 써져 있을 거예요. 거기 알려드릴게요. 가서. 갈라타까지 제가 안내드릴게요. 구 분 걸리거든요. 지금부터. 구 분 괜찮으시겠어요?
저기가 맞나요?
고객님 그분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은데요.
네.
정확하게 이름이 뭐죠, 저 탑이?
여기 정확한 이름은 갈라타 쿨레시라고 하죠. 갈라타 쿨레시.
갈라탑.
그 속도는 잘 맞춰주셔야 되고요.
네.
속도 잘 맞춰주세요.
네.
네, 잘 보시면 여기는 사람들이 그 빨간불이라고 안 건너는 게 아니고 다 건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주도해서 건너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 같이 건널 때 몰래 같이 껴서 걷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건너면 될까요?
네, 네, 지금 사람들 주도적으로 사람들이 주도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그때 어, 지금 파란불 됐으니까 지금은 상관없어요. 따라오세요.
여기도 건널 수 있는 곳인가요?
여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리드해 주시거든요.
네.
여기 그 주민들이 리드로만 잘 따라가면 돼요.
네, 알겠어요.
대신 또 하나 아시고 계셔야 되는 게 저희가 직접 막 리드하려고 하고 막 여행 고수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 안 되거든요.
네.
보세요, 여기서 여기 어르신들이 다 리드해 주세요. 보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어, 마음 편하게 오실 수 있거든요. 아, 드디어 티켓을 끊고 왔습니다. 이제 올라간 일만 남았는데요. 올라가서 뵙겠습니다. Bak şuradan deniz gözüküyor. Oo, çok güzel şey. Nereye bak.
Gelsene Serkan, içeride çekilelim ya.
와, 저희는 이렇게 야경을 보고 있습니다. 와, 예쁘다. 이제 야경 볼 때까지 기다렸고 야경 다 찍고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아, 좋다. 저희는 드디어 술탄 아흐멧에 도착해서 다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일곱 시 반 정도 됐고요. 한 집에서 나온 지 열세 시간 정도 돼서 더 있고 싶어도 어우, 이제 체력이 안 받쳐주니까 어머니랑 저랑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차가 적응돼서 한 네다섯 시쯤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일어나서 할 게 없어서 너무 심심했어요. 아, 아, 한국말인 줄 알았어요.
응?
한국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아, 여러분, 여행은 이렇게 힘들어도 그래도 항상 행복한 것 같아요. 힘들어도 행복한 게 생각보다 찾아보면 많아.
많지?
응. 근데 항상 힘들고 나서 생각해보면 행복한 거지 뭐.
음, 그렇기도 하고 세상 사는 게 힘들지만 자식 사는 거 보면 재미나고 즐겁고 그런 거지.
응, 그치?
좀 아니지.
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